너무 추워요. <laughs> 어떡해.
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자, 빨리 와, 빨리.
얼어 죽겠어. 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추워, 추워. 여기는 지금 해운대 앞바다입니다. Follow me. 바다, <laughs> 바다다. 아, 근데 좀 추워, 오늘. 좀 춥게 입고 나왔어. 갑자기 왜 이렇게 추워졌죠? 꽃샘추위인가요?
추워요. 내가 추워요.
모닥불 앞에
아, 추워. 그럼 저는 이만. 빠이빠이. 아니, 추워.